안녕하십니까, 워시크리닉 대표 김주식입니다. 오늘은 휩시 여섯 칸 화면 일 단 건조기 시간 줄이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란 건조기에 남은 시간이 오류로 인해 시간이 너무 많이 올라갔을 경우 안전하게 건조기를 종료하기 위한 설정입니다. 휩시 건조기는 표시되는 숫자에 칸이 네 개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이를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휩시 건조기 설정 부분까지 진행해 주십시오. 휩시 일 단 건조기 설정 들어가는 방법 영상을 참조해 주십시오. 참조 영상에선 프로그까지 들어가지만 이 영상은 그전 rapid까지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Rapid가 표시된 상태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건조기에 남은 동작 시간이 표시됩니다. 이후 시작 버튼을 누를 때마다 카운트가 줄어듭니다. 누르고 계시면 빠르게 줄어듭니다. 카운트가 영까지 줄었을 때 시작 버튼을 누르면 대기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건조기에 남아있던 동작 시간이 사라지고 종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